경기스포츠클럽 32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합기도 기술 중에 방어 기술이 아니고 먼저 공격하는 선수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은 먼저 선입니다. 먼저 기술을 건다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선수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수 준비하겠습니다. 선수 손 바꾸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상대방과 자세를 잡은 상태에서 먼저 치기 동작을 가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손등을 먼저 제껴줍니다. 다시 상대방의 손등을 먼저 제껴주겠습니다. 그 다음 상대방의 이 부위 움푹 들어간 부위가 천돌이라는 부위인데 이 천돌 부위를 정확하게 찔러주겠습니다. 상대방하고 맞선 상태에서 상대방의 손을 제낀 다음 가운데 손가락 부위로 천돌 부위를 그대로 찌르겠습니다. 다시, 자, 여기에 움푹 들어간, 여기에 목 안에 여기 움푹 들어간 부위가 있는데 이 부위를 직선으로 눌러주는 게 아니라 직선에서 그대로 아래쪽으로 눌러줘야 더욱 효과적입니다. 직선으로 누르기보다는 아래쪽으로 꽂아줘야 효과적입니다. 다시 선수 치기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치고 그대로 공격. 하나, 조금 더 빠르게. 자, 다음은 준비. 자, 다음은 상대방의 손목을 당기면서 그대로 빨려 들어갔어요. 당겨옵니다. 다시 상대방을 손목을 잡고 신속하게 당겨옵니다. 바로 가까이 붙어있는 상대방을 팔꿈치로 공격하겠습니다. 다시 상대방을 당기고 당기겠습니다. 온 상대방을 그대로 팔꿈치 공격하겠습니다. 다시 조금 더 빠르게 상대방 손목을 먼저 잡는 겁니다.
펀치를 공격하겠습니다. 다음은 상대방 똑같이 먼저 손목을 잡고 상대방이 끌려오는 이 순간 타이밍에 똑같이 상대방을 잡고 무릎으로 배를 가격하겠습니다. 그 다음 팔꿈치로 상대방 목 부위를 공격하겠습니다. 다시 상대방 손목과 어깨 부위를 잡아당기면서 오는 힘으로 무릎으로 공격하고 그대로 목 부위를 팔꿈치로 공격하겠습니다. 다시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자, 다음은 똑같이 상대방을 끌어당기면서 눈 부위를 손의 세 개의 손으로 그대로 찍겠습니다. 다시 상대방의 손을 그대로 당기면서 어깨를 당기면서 오른손으로 가격을 하든 안에 있는 눈을 공격을 하든 공격하겠습니다. 좀 더 빨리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자, 이번에는 다시 한번 준비. 상대방 손목을 치는 동시에 손목을 잡고 반만 돌려서 자, 주관절 부위를 어깨로 공격하겠습니다. 다시 상대방 손을 쳐서 치면서 바로 잡습니다. 그리고 반만 비틀어서 상대방 어깨로 칩니다. 빠르게 진행해 보겠습니다. 바로 이상으로 치기 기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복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자, 첫 번째 치기 기술. 하나, 둘, 공격입니다. 또는 팔꿈치로 공격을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다시 하나, 둘, 셋. 두 번째, 자, 이 상태에서 상대방 하나, 둘, 셋, 넷. 다시 하나, 둘, 다시 세 번째 치기 공격 설명드렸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다음 세 번째 기술 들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자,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바로.